안녕하세요. 빛함성에 오신 우리 빛의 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드디어 금요일이 되었는데요. 이번 한 주도 수고 너무 많이 하셨고요. 조금만 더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오늘 성경 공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셔서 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어떠한 부분이 변화되기를 원하시는지 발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욥기 십구 장 마지막 구절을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 친구들이니 나를 너무 구박하지 말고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 하나님이 손으로 나를 치셨는데 어찌하여 너희마저 마치 하나님이라도 된 듯이 나를 핍박하느냐. 내 몸이 이 꼴인데도 아직도 성에 차지 않느냐. 욥은 자신을 불쌍히 여겨다오라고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상황이 얼마나 외롭고 고통스러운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그를 불쌍히 여기기는커녕 어떻게 하고 있죠? 그를 구박하며 핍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욥이 바라는 것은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는 마음을 바랬지만 그가 받은 것은 무엇이었죠? 구박과 핍박이었다는 것입니다. 욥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가장 친했던 이 친구들에게마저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해 그토록 믿어왔던 친구들마저 자신의 이야기 듣기를 거부하게 됩니다. 욥이 그토록 자신의 결백을 이야기하고 했지만 그들은 이 욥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게 됩니다. 그러자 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아, 누가 있어 내 마, 하는 말을 듣고 기억하여 주었으면, 누가 있어 내가 하는 말을 비망록에 기록하여 주었으면, 누가 있어 내가 한 말이 영원히 남도록 바위에 글을 새겨 주었으면. 누가 욥의 말을 들어주고 있었을까요? No one. 아무도 욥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누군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자신의 결백을 들어줄 사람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러한 고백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이 욥의 고백을 누가 듣고 있었을까요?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서 욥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함께 공부하는 우리 모두도 욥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바램보다 더 크게 그의 바램을 이루어 주셨는데요. 그의 말이 비망록도 아닌 바위도 아닌 어디에 기록되어 있죠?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 우리 모두가 그의 말을 들을 수 있게 되고 세상 끝날까지 그의 말이 성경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바람보다 더 큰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잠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욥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여전히 어느 누구 하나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아무런 희망이 없었던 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내 살갗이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내 육체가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울 것이다. 내가 그를 직접 뵙겠다. 이 눈으로 직접 뵐 때에 하나님이 낯설지 않을 것이다. 내 간장이 다 녹는구나. 욥은 아무런 희망이 없었던 욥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욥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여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자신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왜 이러한 고통 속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하는지 욥은 어느 것 하나 확신할 수 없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욥이 확신하는 한 가지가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데요. 그의 확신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구원자가 살아있다라는 확신입니다. 구약 성경의 인물인 욥은 신약에 등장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명확히는 알 수 없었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자, 그리고 개역개정에서는 대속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백을 통해 우리는 누구를 떠올릴 수 있죠? 바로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의 문답이 뭐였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어, 답이 무엇이었죠? 예수님께서 자신이 직접 제물이 되시고 자신이 직접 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 곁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강유일 너는 죄인이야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아닙니다. 강유일의, 강유일의 죄는 이미 저의 피값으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강유일이는 죄가 없습니다. 모두가 욥을 향해 너는 죄인이야, 너는 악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욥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욥은 이야기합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입니다. 나는 너희가 무슨 말을 할지 잘 알고 있다. 너희는 내게 고통을 줄 궁리만 하고 있다. 너희는 나를 칠 구실만 찾고 있다. 그러나 이제 너희는 칼을 두려워해야 한다. 칼은 바로 죄 위에 내리는 하나님의 분노다. 너희는 심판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구원하, 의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시는 동시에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심판자로도 오신다라고 심판자 욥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을 정죄하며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욥을 구박하고 핍박했던 세 친구들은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우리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까요? 아니면 심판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까요? 오늘 욥기 십구 장 말씀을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사실은 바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는 확실한 방법은 바로 구원자 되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욥은 본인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 속에 있었지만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의 유일한 소망은 바로 그가 확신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은 바로 예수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며 우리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고통이 있겠지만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 우리에게 유일한 확신은 바로 예수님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고 오늘 빛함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욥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유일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지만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붙잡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